네, 반갑습니다. 화성 글로우팩토리입니다. 오늘 차량은 2019년 그랜드체로키 차량 글로우모션 무빙 엠비언트 의뢰가 들어와서 이렇게 처음으로 작업을 했고요. 방식은 이제 비노출로 작업이 됐는데, 비노출 방식은 이제 빛이 아래로 쏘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광량을 했을 때도 이렇게 티가 나지 않는 방식인데, 도어 네 곳이랑 그리고 대시보드 좌우측, 좌측이랑 이렇게 우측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옵션으로는 이제 도어 캐치 쪽, 도어 캐치 작업하고 회오리 스피커 작업하고 도어 포켓 작업하고 컵홀더는 이제 순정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저희가 광량업을 시켰어요. 그리고 기어 라인, 발밑에 풋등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빙 엠비언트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기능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차선 이탈이나 후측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국산차에 적용이 되고요. 이 체로키 차량에 넣을 수 있는 기능은 이제 뭐 공조 반응이라든가 뭐 시동 on off 세레머니, 그리고 깜빡이, 도어 열림, 그리고 스포츠 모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기능을 지금부터 하나씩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시동 off 세레머니 한번 볼게요. 여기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제 빛이 모이는 타입이고요. 시동 스타트 세레머니는 이렇게 앞에서 뒤로 가는 방식이고, 깜빡이 한번 보겠습니다. 깜빡이 방식이고, 그리고 이게 저희 전용 어플이 있다 보니까 깜빡이 같은 경우도 깜빡이를 켜놓은 상태에서 이제 소비자들 원하시는 대로 깜빡이 색상을 바로바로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가 있고, 도어 열림 기능 한번 볼게요. 도어 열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방식인데, 이런 방식 또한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대로 색상을 이렇게 바로바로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공조 반응 한번 볼게요. 온도를 올렸을 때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내렸을 때는 파란색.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 한번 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를 해놓고, 스포츠 모드를 키면은 동시에 이제 대시보드가 저렇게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여기서 이제 엑셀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RPM에 있어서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어플 기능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그라데이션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줄에 여러 가지 색상이 표현이 되는 게 있는데, 이것 또한 이제 어떠한 메뉴를 선택, 그라데이션이라는 메뉴를 선택한 다음 색상 가셔서 이 색상을 커스텀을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댄스 모드 같은 경우에도 여기 밑에 보시면은 민감도 조절이 있고요. 패턴도 6가지 정도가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되시고, 레인보우 커스텀이라 그래서 이쪽 이게 파란 빛이 계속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전체적으로 도는 그런 방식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기능에서는 이제 쓰기 싫은 기능들을 여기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바로바로 가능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깜빡이를 한번 꺼보겠습니다. 깜빡이를 껐죠. 그러면 깜빡이를 켜면 이제 깜빡이가 작동이 안 되세요. 이런 방식이고, 그리고 가끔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질문을 주시는 게 저희가 이제 그라데이션이 이뻐서 이렇게 찍는데 그라데이션만 되냐는 질문이 좀 있으세요. 그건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색으로도 얼마든지 색상이 표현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단색 크로스가 있는데 아까 그라데이션 랜덤은 이제 한 줄에 여러 가지 색상이 나와서 표현이 되는 건데, 단색 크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을 여기 단색 크로스에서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단색으로 저장한 색깔이 천천히 빛이 끊기지 않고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풋등 같은 경우도 잠시 저렇게 아크릴을 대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냥 단지 LED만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아크릴을 직접 제작을 해서 저희가 작업을 합니다. 저희 샵 같은 경우에는 이런 CNC 기계랑 레이저 기계가 다 있기 때문에 저런 아크릴 같은 경우를 제작을 해서 좀 퀄리티 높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문을 열면은 이쪽 기어 라인이 같이 움직이게끔 연결을 시켜 놨어요. 그리고 조수석을 열면 이쪽 기어 라인이 같이 움직이게끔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Ambient는 일단은 밤에 보면 굉장히 이쁜 정도라서 소비자분들이 한번 하시면 꼭 다음에 차를 바꾸셔도 다시 재방문을 해주시는 그런 튜닝이기 때문에 꼭 기회가 되시면 엠비언트 튜닝은 한 번쯤 해볼 만한 튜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주에 BMW Z4 작업을 하는데 그때도 더 좋은 퀄리티 높게 작업을 한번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